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도초열려 보겠습니다. 출발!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자, 오늘의 첫 곡 신해철의 일상으로의 초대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 목요일 첫 곡 신해철의 일상으로의 초대 듣고 오셨습니다. 아, 설 연휴를 보내고 일주일이 지났죠. 네, 지난 한, 뭐, 지난주, 뭐, 설 휴일중으로 조금은 어리버리하게, 어리바리하게 보낸 듯한데요. 이제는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와서요. 하루하루 야무지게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어제는요, 제가 그 확실히 마음을 다잡고 움직이니까요. 예, 일도 뭐 좀 되는 것 같고, 아, 시간적 효율도 높아짐을 또, 또 실감을 했습니다. 어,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은 오늘 하루 뭐 비롯해서 한 주 내내 알찬 시간을 또, 어, 만드셨는지 모르겠고, 지난주 한 주 또 이렇게 만드셨는지 모르겠고, 예, 그래도 이번 한 주도 알찬 시간 됐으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도요, 지난 시간처럼 이천십팔 년 지난 한 해 함께 해주셨던 매장의 사장님들과 직원분들, 어, 다시 만나는 엑스표에서 함께했던 노래들 만나서 엑스표에서 함께 그 선곡을 해주셨던 아, 노래들 듣고, 그리고 또 내가 찾은 보물섬에서 함께했던 노래들 가운데 다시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한 해 은근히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요. 제가 이제 그 지난 일 부, 이 부, 삼 부로 해서 이제 올해, 오늘 삼 부에 걸쳐서 정리가 되어 있는데 마지막 세 번째 시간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청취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일상으로 돌아와서 알찬 시간과 함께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이월 십사일 목요일 힘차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아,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어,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구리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도출 올리고입니다. 음, 도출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어, 한 주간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도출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어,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음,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쉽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방식도 있지만요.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얼굴 위에, 예, 그리고 이제 편집이 되면은 유튜브에 올라가죠. 아래에도 표시가 되는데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직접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고요. 자, 노래 한 곡 더 듣고 어, 다음 코너로 우리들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예, 여러분들 어, 양해 <laughs> 말씀드릴게요. 지금 어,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아서 근데 다시 한번 제가 클릭을 해서 어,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비되어 있는 노래는 어반자카파의 소원입니다.
지친 하루를 마치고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어반자카파의 소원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한 해 한 해를 살아가면서 많은 소원을 빌게 되지요. 어, 소원을 비는 어, 많은 날들 중에 아마도 새해를 맞이하는 그날하고 그 다음에 음력 일월 일일 설날이 또 가장 많은 소원을 비는 날이 아닐까 싶은데요. 새해 첫날에 마음먹은 것들, 뭐 일월 일일, 예, 그래요. 신정 때 작심삼일 되는 날이 있어서 아마도 이게 설날에도 또 다시 한번 마음을 먹게끔 하려고 설날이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마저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음, 작심삼일 되시는 분들 좀 있을 텐데 이마저도 또 예, 기회를 줄 수 있는 방법도 우리 조상님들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정월 대보름이 또 있는 것 있잖아요. 예, 음력 일월 십오일 그때 또 이 마지막 소원을 빌어보는 그런 또 어, 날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래요. 정원대, 정월 대보름에는 꼭 이루고 싶은 소원들 어, 이루면서 여러분들 어, 올 한 해 정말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구리보물섬 첫 코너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도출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구리시 구리전통시장 상인회에서는요, 구리전통시장 활성화 공연을 준비를 했는데요. 엔더블유에스 내외방송 연예티비에서 주최하고 구리시, 어, 구리전통시장 상인회에서 주관을 하는 공연입니다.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 오후 네 시, 어, 구리전통시장 특설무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요. 아, 출연을 해주시는 가수분들은 난가수다를 부른 차영, 사랑아를 부른 안자, 안화자, 아, 왕년애를 부른 윤현수, 못난이 브루스를 부른 동동, 잊을 수 없어요를 부른, 에, 황수연과 발라드 장밋빛 향기의 장수연, 에, 트로트 기교만점의 오목심이 또 함께합니다. 자, 그리고 국악가야금 명, 병창의 최순희 원장님과 그리고 구리 아리랑의 조지, 조진식 명창이 또 여러분들과 함께한다고 합니다. 아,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공, 있으시면요, 공삼일 오육팔 팔칠공공, 공삼일 오백육십팔 번에 팔천칠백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구리시 환경과에서는 슬레이트 처리 및 지붕 개량 지원 사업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어, 노후 슬레이트 주택에 대한 슬레이트 처리 지원을 통해 구리 시민들의 삶의 질 개선 및 건강 피해 예방을, 어, 위한 사업인데요. 지원 대상은 무허가 건축물을 제외한 구리시 관내 슬레이트 주택이며 지원 기준은 슬레이트의 철거 및 처리 및 그리고, 어, 지붕 개량입니다. 접수 기간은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어, 금요일까지이고요. 접수처는 구리시 환경과라고 하네요. 어, 선착순이라고 하니까요. 어, 빨리빨리 오셔서 직접 방문 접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슬레이트를 교체하고 싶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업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환경과 공삼일 오오공 이삼사삼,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삼백사십삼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두 곡 더 듣고 다음 코너로 여러분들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아, 깜짝깜짝 깜찍하죠. 어, 프로미, 어, 프로미스 나인의 두근두근이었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조용필의 바운스였습니다. 아, 기상청에 따르면 올해 그 봄꽃, 그 봄꽃은요, 평년보다 조금 빨리 핀다고 하는데요. 개나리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요, 삼월 십오일부터 제주, 예, 십오일 제주부터 개화를 하기 시작해서 사월 삼일에는요, 춘천까지 핀다고 합니다. 음, 그러고 보니 약 한 달 정도 남았네요. 네, 추운 겨울이 가고 날이 풀리면서 전국 곳곳에 알록달록한 꽃들이 피게 되면 마음 또한 두근두근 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 조금은 바람이 있다고 하면요, 네, 알록달록한 그 세상 속에서 이 중국에서 불어오는 봉황사 및 미세먼지, 아, 이런 거 많이 오지 않았으면, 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자, 구리시를 기준으로 해서 이 뭐 이야기를 하자면 이번 겨울에는 뭐 눈이 별로 많이 오지 않았어요. 작년보다. 그리고 조금 더 덜 추웠던 감이 있는데, 어, 그래도 우리 이제, 이제 한 달 정도 또 지내면은 이제 올겨울 잘 지내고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남은 한 달도 건강하게 또 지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다가오는 봄 행복한 마음으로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사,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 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고 계신 방송 제 얼굴 위에, 그리고 이제 편집이 되면 아래에도 표시가 되는데 아래에, 어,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시면요, 쉽게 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세요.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갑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어, 구리 전통시장에 계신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어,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해인 이천십팔 년도에 함께해 주신 매장들로 꾸며보도록 하는데요. 지난 방송 때는, 어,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팔월까지 여러분들 함께해서, 어, 정리를 해서 이 부 순서로 함께 해봤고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어, 함께했던 분들과 시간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월 육일에는요, 소, 소중한 분, 귀한 분들과 함께 맛과 건강을 챙길 수 있으며 즐거운 술자리를 만들어갈 수 있는 육회 퓨전 풍차 남사장께서 김종환의 슬퍼하지마와 안재욱의 친구로, 구월 십삼일에는 알뜰한 가격으로 다양한 옷들이 판매되고 있는 의류 전문 매장 배트맨의 직원분들께서 셀레나 고메즈의 울브즈와 더콰이어의 벤틀리로 함께해 주셨어요. 자, 구월 이십일에는 맛과 건강 그리고 든든함과 즐거움을 한꺼번에 챙길 수 있는 소곱창 막창, 소곱창 막창 구이, 예, 전문점인 돌판소 사장님께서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와 샘 스미스의 I'm Not the Only One으로 함께해 주셨고요. 구월 이십칠일, 이십칠일에는 해피택시를 불러준 우리 가수 한상아 씨가 특별 게스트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시월 십일일에는요, 십일 년 동안 다양하고 맛난 칼국수와 칼만두가 판매되고 있는 시골 송칼국수 두 분의 사장님께서 어, 애니타 브라이언트의 페이퍼 로즈와 캐리, 어, 캐리온 론의 I All You로 이렇게, 음, 함께 해주셨고, 시월 이십오일에는 의료 상담 및 다양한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도시형 수택 보건지소 간호사님께서 어, 성시경의 거리에서와 김광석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에는요, 패션 감각을 살리면서도 따뜻한 옷을 구매할 수 있는 어셈플레이 여직원분께서 바이브의 가을 타나바와 아이유의 삐삐로 함께해 주셨고요. 십일월 이십구일에는 감동과 즐거움을 드리는 멀티플렉스 영화관 롯데시네마 구리 아울렛점과 함께하면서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과 디제이 디오씨의 디오씨와 춤을로 함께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월 육일에는 특허받은 한방 굴 보쌈과 시원한 육수로 해물이 듬뿍 들어간 칼국수로 우리의 속을 따뜻하게 그리고 든든하게 해주는 돌다리 법상 칼국수 여사장님께서 함께 해주시면서 그 김광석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와 조승구의 꽃바람 여인으로 함께 해주셨고요. 십이월 십삼일에는 추운 날씨에도 든든하게 이겨낼 수 있는 맛과 건강을 선물해주는 더 녹둔의 왕 빈대떡 사장님께서 어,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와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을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자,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가을 시즌이어서 그런가요? 참으로 다양한 장르들의 노래들이 나왔습니다. 아, 그 가운데 노래 들어볼 두 곡은요. 아, 좀 행복하고 즐거운 노래를 어, 선곡을 해봤어요. 자, 한상아의 해피택시와 디제이 디오씨의 디오씨와 춤을 이 두 곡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함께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여러분들과 함께 듣겠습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디제이 디오씨의 디오씨와 춤을 듣고 오셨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한상아의 해피택시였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엑스표를 찍어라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모든 매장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이천십구 년 더 많은 분들과 멋진 시간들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 여러분들, 예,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이죠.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되겠고요. 어플을 다운받으신 이후에 다운로드 받으신 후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 어, 신청, 사연과 신청, 노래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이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이죠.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자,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 네, 지난주처럼, 지난주 시간처럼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함께해 주신 사장님과 직원분들 그리고 구리를 비롯해서 각지에 계신 분들의 에, 우리 또 함께해 주신 분들입니다. 아, 날짜를 되돌아보면서 어떤 분이 어느 분들이 어느, 어, 언제 또 함께해 주셨고 어떤 보물송을 또, 어, 선곡해 주셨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구월 육일에는요, 여행의 계절 가을을 맞이해서 상가들, 곱, 상가들의 곱게 물들인 단풍에 잘 어울리는 여성 의류를 판매하고 있는 오케이패션의 사장님께서, 어, 태진아의 동반자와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를 이제 그 보물송으로 뽑아주셨고요. 구월 십삼일에는 사계절의 어, 계절마다 신선한 생과일 주스와 커피 그리고 다양한 빙수와 식사 및 후식을, 어, 흔들의자에서, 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후레쉬베리 여직원분께서, 어, 트와이스의 Dance the Night Away와 방탄소년단의 아이돌을, 구월 이십일에는 예, 열 명 중 아홉 명은 다시 찾아온다는 맛집인 한간의 숯불 닭갈비 사장님과 팀장님께서 엠씨 더 맥스의 그대가 분다와 김건모의 혼자만의 사랑을 또 보물송으로 뽑아주셨습니다. 구월 이십칠일에는요, 칠십 대 후반인 나이에도 불구하고 왕성한 활동하고 계신 김연란 수녀님께서 박단마의 나는 열일곱 살이에요와 은희의 라스파료라를 또 보물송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시월 달로 넘어갈게요. 시월 십일일에는요, 오늘 먹을 통닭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는 슬로건으로 바삭바삭하고 맛난 옛날 통닭을 판매하고 있는 신선 옛날 통닭의 여사장님께서 진성의 안동역에서와 장, 장윤정의 꽃을, 어, 시월 이십오일에는 따뜻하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죽을 판매하고 있는 엄마 손, 어, 손죽의 남사장님께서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과 노사연의 만남을 보물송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 달로 넘어오면요, 음, 십일월 이십이일에는 멋진 옷을 입고 멋진 치장을 하고 난 후, 야, 활용점정이죠. 어, 역할을 하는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 예쁜 액세서리 여사장님께서 김재희의 애증의 강과 이문세의 나는 행복한 사람을, 십일월 이십구일에는 일을 즐겨라 그리고 깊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라는 슬로건으로 구리시의 몇 안 되는 토종기업 중에 하나이죠. 주식회사 일성사인 안일성 사장님께서 어, 데비분의 You Light Up My Life 와 서유석의 가는 세월을 또 보물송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자, 십이월 달로 넘어와서는요, 십이월 육일 예, 화려하고도 진정한 멋과 서비스 정신이 숨어있는 삼도 보석 사장님께서 진성의 안동역에서와 신유의 시계바늘을 또 함께 뽑아주셨고요. 십이월 십삼일에는 구리의 이름을 오래도록 우리들 마음속에 남기고자 아리랑이란 원제로 편곡하여 구리 아리랑을 만들어준 김구영 작사 작곡가님의 그래서 킴 클림슨의 에피탑과 추가열의 행복해요를 보물송으로 또 이렇게 뽑아주셨습니다. 네. 아, 이천십팔 년 뭐 세 번째 시간에도 이렇게 다양한 보물송이 많이 나왔는데요. 다양한 보물송 가운데 예, 두 곡을 들어볼 그 지금 시간입니다. 어, 정말 정말 많은 곡들이 나와 있지만은 네, 이천십구 년에 여러분들 어, 하시는 일 더욱더 잘 되시고 행복하시라고 어, 우리 이제 선곡을 두 곡을 잡아봤는데 이문세의 나는 행복한 사람과 추가열의 행복해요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이문세의 나는 행복한 사람 그리고 추가열의 행복해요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또 만들어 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두 곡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추가열의 행복해요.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이문세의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내가 찾은 보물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사장님과 직원분들 그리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내가 찾은 보물섬 이천십구 년도에도 어, 다양한 분들의 보물섬으로 여러분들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내가 찾은 보물섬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죠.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예, 구리, 예, 편집되면 밑에 보입니다. 예, 위에는 지금 보이고 있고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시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음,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네, 친구 맺기 하시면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자, 오늘 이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행복하고 좋았어요. 자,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다음 주에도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로 여러분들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요. 잭슨 파이브의 In Our Small Way입니다. 예. 참 마지막 곡에 팝송을 또 넣었는데 <laughs> 어렵지 않더라고요. 예, 그냥 재밌게 즐겁게 들어주시면 되는데, 마이클 잭슨이 어렸을 때 그 불러줬던 어, 노래 있죠. 자, 새해를 맞이해서 어, 많은 분들이 자신만의 소원을 갖고 또 한 해를 각자의 방식대로 이제 또 살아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 소원을 위해 출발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예, 아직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실 테고, 예. 그리고 이제 소원 작심삼일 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 아직 우리 그 정월 대보름이 남아 있으니까요. 그때 소원, 어, 수리 다, 소원 수리 다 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네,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답니다. 불에 태워서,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죠. 음, 어떤 일이든 시작하기가 쉽지 않겠지만 일단 시작을 하게 되면 언젠가는 바라는 곳에 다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운이 좋다면요, 뭐 시작하기 전부터 그 큰 결과를 얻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음, 마지막 곡 제목처럼요, 우리만의 소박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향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래죠. 그렇게 나가면 언젠가는 뜻하는 것들 우리가 또 이룰 수 있, 있을 거라 확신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그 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건 건강. 건강이 있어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건강 여러분들 꼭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어, 겨울 추위의 끝자락을 향해 가는 지금 음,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면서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 들으시면서 어, 매주 목요일 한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기어차 고맙습니다.